93페이지 하단에 나와 있는 피처와 동일하게 모델링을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2점 직사각형 치수, 가로 40, 세로 20, 3D 모형 돌출, 돌출 높이는 5로 하겠습니다. 그 다음 이 위에 면에 스케치, 원을 작성을 하겠습니다. 원의 크기는 지름 5, 원의 위치 5, 여기도 5. 3D 모형에서 돌출, 돌출 높이는 10으로 하겠습니다. 왼쪽에 있는 작업 트리의 구성을 보겠습니다. 돌출 1번, 바닥의 판, 그리고 돌출 2번, 원기둥. 먼저 직사각형 패턴 알아보겠습니다. 피처를 직선의 방향으로 배열을 하는 기능입니다. 직사각형 패턴 클릭을 하고 패턴 이 창을 보게 되면 피처, 빨간색 마우스 커서로 되어 있죠. 피처를 선택을 하라는 뜻입니다. 작업 화면에 있는 이 원기둥, 이 피처를 클릭을 해도 되고 또는 왼쪽에 있는 작업 트리에 있는 이 피처를 선택을 해주셔도 돼요. 선택 해제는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에서 해당 피처를 다시 한 번 더 선택을 해주시면 선택 해제가 됩니다. 클릭, 클릭, 그리고 컨트롤, 클릭. 그리고 방향, 직선의 방향으로 패턴을 하는 기능이기 때문에 직선의 방향을 갖고 있는 모서리 선들을 선택을 해주시면 돼요. 방향 1번, 마우스 커서 클릭을 하고 모서리 선 클릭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평면도를 보면서 진행을 해볼게요. 그리고 개수 5개, 원본 객체로부터 똑같이 복사되어지는 이 요소까지의 거리가 10으로 설정이 됩니다. 그리고 원본 포함한 개수가 5개를 의미를 해요. 그러면 이 거리를 7, 그리고 개수는 5개로 하겠습니다. 방향을 반전을 시키면 반대쪽 방향으로 패턴을 시킬 수가 있어요. 그리고 중간 평면을 선택을 하게 되면 가운데를 기준으로 양쪽으로 패턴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방향 2번 선택을 하고 피처에 있는 이 모서리 선을 선택을 하셔도 되고요. 왼쪽에 있는 작업 트리를 보게 되면 X, Y, Z축이 있죠.
작업 화면을 보면 XYZ축이 있습니다. 이것을 보면서 진행을 하셔도 돼요. Z축을 선택을 하겠습니다. 모서리선 대신 이 좌표축을 선택을 해서 패턴을 시킬 수도 있어요. 방향 바꿔주고 개수는 2개, 거리는 10, 그리고 확인을 누르겠습니다. 그리고 홈 버튼을 눌러볼게요. 처음에 우리가 생성을 했던 돌출 2번 피처와 동일한 형태로 패턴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이 하나의 피처를 숨기고 싶다라고 한다면 왼쪽에 있는 작업 트리를 보게 되면 직사각형 패턴이 생성이 되었죠. 플러스 기호를 누르게 되면 각 피처들을 확인을 할 수가 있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누른 다음에 억제를 클릭을 하게 되면 해당 패턴 피처를 숨길 수가 있습니다. 오른쪽 버튼 억제, 다시 억제 해제. 패턴을 편집을 하고자 한다면 직사각형 패턴 더블 클릭을 누르고 해당 설정 값들을 다시 변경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 직사각형 패턴은 돌출 2번에 의해서 생성이 된 피처이기 때문에 돌출 2번의 형상이 변경이 되면 마찬가지로 나머지 패턴들의 형태 또한 변경이 되고 스케치 또한 변경이 되면 나머지 패턴 피처들 또한 변경이 됩니다. 컨트롤 Z. 그리고 패턴을 지우고자 한다면 패턴을 선택을 하고 Delete 키를 눌러주면 되겠죠.